안녕하세요. 클라임 교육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내신 교과서 YBM 박준언, 참고자료는 족보닷컴이고요. 해석하는 요령만 제공하겠습니다. 일과 Dream it and achieve it 강의하겠습니다. 자, 일과 해석부터 해볼게요. 꿈꿔라 크게, 그리고 성취해라 당신의 목표들을요. 당신은 열일곱 살입니다. 훌륭한 나이죠. 모든 젊은 사람들처럼 당신은 가득 찼습니다. 희망들로요. 그리고 기대들로요. 이 중요한 시점에요. 당신의 삶에서 나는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두 사람에 대해서요. who는요, 해석을 하지 마세요. 형용사로 보면 돼요. 통째로요. 문장을요. 그래서 두 사람에 대해서요. 실현하게 된 그들의 꿈들을요. 당신의 꿈들을 종이에 적어두세요. 그것은 흔한 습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사이에서요. 적는 것이요. 그들의 꿈을 종이에요. 그들은 만듭니다. 목록을 꿈들의, 그리고 놓았습니다. 놓, 그들을요. where는 해석해 주세요. 앞에 명사 없으면요. 장소예요. 어떤 장소냐면 그들이 볼 것인, 그리고 읽을 것인 그들을 자주요. 그들은 놓을 것입니다. 그, 그들을요. 그것들을요. 이 꿈 목록들이죠. 그것들을요. 유리 커버 아래에요. 그들의 책상이에요. 그리고 가지고 다닐 것입니다. 그들을요. 그들의 주머니에요. So that은요. 그래서로 해석하세요. 그러면 되게 편해요. 그래서 그들은 계속적으로 상기될 것입니다. 목표들을요. 어떤 목표냐면 그들이 설정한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요. 다음 이야기는 존 고다드에 대한 것입니다. 모험가이고 탐험가이고 작가인 천구백칠십이 년 그는 다뤄졌습니다. 라이프에서. 라이프가 뭐냐면요. 유명한 미국 잡지요. 남자로서요. who는 해석하지 마세요. 통째로 형용사로 보면 되죠. 남자로서요. 어떤 남자냐면 성취한 그의 십 대의 꿈들을요. 어느 비오는 오후에 천구백사십 년에 앉아 있으면서 그의 주방 테이블에 그 열다섯 살 고다드는요. 생각했습니다. 한 계획을요. 그는 적었습니다. 나의 인생 목표들을요. 한 장의 종이에요. 그때 그는 적었습니다. 백이십칠 개의 목표들을요. 그 스스로에 대해서요.
몇몇의 그 항목들은요, 비교적 쉬웠습니다. 성취하기예요. Such as 뭐와 같은요? 방문하는 것 같죠. 만리장성을요, 중국에. 그리고 가입하는 것 같죠. 보이스카우트요. 그 목록은 포함했습니다. 다른 목록 목표들을요. That은 해석하지 마세요. 통째로 형용사로 보세요. 어떤 목표예요? 포함하고 있는 재밌고요. 모험적인. Such as는 뭐와 같으냐? 항해하는 것 같죠. 세계를요. 그리고요. 비행하는 것 같죠. 비행기를요. 자, 보이면서요. 강한 흥미를요. 탐험하는 것을요. 알려지지 않은 장소들을요. 고다드는요. 또한 원했습니다. 발을 놓는 걸요. 달에요. 그리고 올라가는 걸요. 에베레스트 산을요. 무엇이 만들었을까요? 존 고다드가 기록하도록요. 그의 꿈들을 종이에요. 그는 기억했습니다. 그건 바로 that 앞에 명사가 없으면 그건 바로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건 바로 해석할 때는 접속사 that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한 친구, 그의 아빠의 한 친구가 후회했었다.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요. 모든 것을요. 그가 원했던, 그가 존의 나이였을 때요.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결코 원하지 않아 놓치는 걸, 기회를요. 하는 무언가를요. 어떤 무언가냐면 내가 꿈꿨던. 그는 가지고 다녔습니다. 희망 목록을요. 어디에서나요? 그가 갔던. 그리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삶 내내요. 바꾸기 위해. 그의 꿈들을요. 현실로요. 라이프가 소개했을 때요. 고다드의 이야기를요. 제목으로요. 한 남자의 삶. 후회가 없는요. 그는 이미 깨, 실현했습니다. 백사 개를요. 그의 목록 중에요. 백이십칠 개의 꿈들 중에서요. 그는 수행했습니다. 수많은 모험적인 탐험들을요. 포함해서요. 단독, 첫 번째 단독 카약 여행을요. 길이를 따라 나일강이에요. 그러니까 즉 나일강을 따라요. 그리고요. 서 있는 것을요. 꼭대기에요. 산 킬리만자로요. 당신의 열정은 보답할 것입니다. 단지 사람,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성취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목표를요? 확실히 그렇진 않습니다. 토마스 에디슨, 훌륭한 발명가, 한때 말했습니다. 천재는요, 일 퍼센트의 영감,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의 땀이라고요. 유명한 한국인 발레리나 강수지는요, 좋은 예입니다.
강수지는요, 사랑에 빠졌습니다. 발레랑요. 열네 살에요. 매우 늦은 시작, 누군가에게. Who 앞에 명사 있으면 who 문장 다 형용사로 보세요. 뭐뭐 하는 이렇게요. 그래서 desires, 바라는, 뛰어나지는데요. 예술에서. 열여섯 살에 그녀는 들어갔습니다. 모나코 왕립 발레 학교에요. 거기에서 첫 번째로 그녀는 처음에는 그녀는 매우 걱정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다른 학생들이요, 수행했기 때문에요. 훨씬 잘, 그녀보다요. 숙달하기 위해요, 필요한 기술들을요, 그녀는 연습했습니다. 열다섯 시간 동안 하루에요. For 뒤에는 숫자가 와요. 그리고 during 뒤에는 명사가 오죠. 그녀의 열정, 발레에 대한 것은 만들었습니다. 그녀를요, 연습하도록요. 동작들을요. 수백 번, 심지어 수천 번을요. 그녀가 완벽해질 때까지요. 각 동작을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그녀의 계속된 노력은요, 도왔습니다. 그녀가 얻도록요. 최고의 상을요. 유명한 국제대회 스위스 로잔에서요. 수지의 발가락은요, 망가졌습니다. 긴 시간 때문에요. 고된 연습에. 그녀의 발가락이 못생기게 보일지라도요. although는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하면 돼요. 아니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하고요. 많은 사람들은요, 말합니다. 그들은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고요. 세상에서요. 수지는요, 말했습니다. 놓으세요. 모든 당신의 에너지를요. 어떠한 목표들에요. 당신이 원하는 성취하기 위한 성공은요, 옵니다. 단지 결과로서요. 길고 고통스러운 과정이에요. 무한한 꿈은 특권입니다. 젊은 사람들에요. 당신의 꿈들. 그러나 무언가는 아닙니다. 우리의 갇혀, 갇혀질 당신의 마음속에요. without는요, if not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해석을 기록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해석해요. 그것들을요, 어딘가에. 그들은요, end up은 결국 뭐뭐하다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끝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nothing more than은요, 뭐뭐에도 불과한 것 이거예요. 그래서 허황된 환상에 불과한 것으로요. 물론 기록하는 것, 당신의 꿈들을요, 충분치 않습니다. 당신은 또한 필요합니다. 만드는 걸요, 계획을, 그리고 만드는 걸요, 모든 노력을요, 성취하기 위해 당신의 꿈들을요.
그 열정적인 노력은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돕는데 당신이 극복하도록 어려움들을요. 시험하는 당신을요. 과정 속에 있는 성취하는데요. 당신의 목표를요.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